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수요 예배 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실시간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회복하는 바로 그 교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목사님에게 한 예비 신랑 신부가 찾아왔대요. 이제 결혼을 일주일 앞두고 있었는데요. 어, 이제 별로 그렇게 믿음이 많지 않은, 크지 않은 그런 부, 신혼 이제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너무 바쁜 거예요. 이 직장 생활 때문에 결혼 준비하랴, 직장 생활하랴 너무 바쁜데, 아, 부모님들이 목사님께 꼭 찾아가라고, 가서 목사님께 인사드리고 목사님 말씀 잘 듣고 오라고 자꾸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며 어, 등을 떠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못해서 결혼 전에 이 목사님에게 어, 왔다는 거예요. 어, 너무나도 그 얼굴에 참 피곤하고 힘든 기색이 역력합니다. 아, 그래서 먼저 목사님이 어, 그 예비 부부의 마음을 눈치채고 먼저 위로의 마음을 전했대요. 아, 참 결혼 준비가 너무 바쁘고 힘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와 주어서 고마워요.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랬더니 이제 조금 이 예비 부부의 마음이 풀렸대요. 그때 이제 이 목사님이 이 예비 부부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다 바쁘고 이렇게 힘들고 바쁜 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왜 일요일에 굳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았답니다. 그랬더니 예비 신랑 신부들이 신부가 바로 대답을 하지 못하죠. 머뭇머뭇거리니까 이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해 주었대요. 왜 굳이 교회를 다녀야 되는가? 첫 번째는 먼저 인생의 방향을, 방향의 사인을 보는 것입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바른 인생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인생 방향 사인을 보지 않고 달리다 보면은 잘못된 방향으로 가기 십상이기 때문에, 그만큼 잘못 인생을 잘못 간 거기 때문에 우리 인생을 허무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인생의 방향 사인을 잘 확인하고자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인생의 거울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교회 일요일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인생의 거울을 보는 것입니다. 거울로 우리가 외모를 비추어 보면 잘못된 외모를 교정하고 고칠 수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림으로 인해서 우리의 심령과 또 우리의 생활을 성찰하게 되고 거짓된 것을 고치고 바른 인생을 살아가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인생의 에너지를 얻는 것입니다. 어, 결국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에는 인생의 에너지의 문제라는 거죠. 에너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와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면 어, 결국에는 인간의 이성과 능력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에너지를 받게 되어서 어떤 인생의 일도 능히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일 때문에 여러분의 부모님께서 꼭 교회에 나오라고 등 떠밀어서 나에게 오라고 한 거예요. 어떠세요? 한번 들어보니까 교회에 다닐만 하죠? 라고 얘기했더니 이 신혼부부가 크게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 이제부터 결혼하고 나서 열심히 어, 교회에 잘 다니겠노라고 어, 이야기하며 이 목사님의 축복 기도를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이야기에 빗대어 볼 때에 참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린다는 것이 어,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는 것, 예배의 자리에 나온다는 것, 우리의 바로 교회에 어, 나온다는 것은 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요. 또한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주신 가장 큰 행복이고 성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앞서 이 목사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면요, 교회 올 적마다 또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내가 삶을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지 인생의 방향을 점검받습니다. 또한 나도 모르게 내 속사람이 더러워져 있지는 않은지 내 안을 성찰하고 교정합니다. 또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어려운 세상을 이겨나갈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에너지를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 바로 이 시간 우리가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린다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예배해 주신 놀라운 은혜요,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 현재 어려운 환경을 맞이하였습니다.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에 모이지 못하고 있죠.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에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모이기를 두려워하기까지 합니다. 어느샌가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것이, 교회를 나오지 않고 주말을 보내는 것이 익숙해지고 편안하기까지 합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과 또 많은 예배가 중단되는 것이 이제는 우리는 당연한 듯이, 당연한 듯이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러할 때에 이제는 그 많은 시간들이 지나고 이제 우리가 회복돼야 할, 바로 교회 회복돼야 할, 예배가 회복돼야 할 때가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복돼야 할, 그렇다면 회복돼야 할 교회, 바로 회복돼야 할 예배는 어떠한 교회입니까? 첫 번째는 바로 세상의 희망으로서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왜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 임할 때에 교회가 예배를 중단하지 않자 교회를 비난합니다. 아니, 천주교나 성당이나 불교는 다 예배를 중단하고 하는데, 아니 당신들은 뭐가 그렇게 특별해서 예배를 중단하지 않고 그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예배를 드리냐라고 교회에 향해서 비판하기도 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희망입니다. 그 이유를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팔십사 편 오늘 이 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여러분, 이 시편 팔십사 편을 지은 이 시, 어, 저자는 정말로 병이 날 만큼 이 예배의 자리, 바로 교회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언제든지 하나님의 전 교회에 가기만 하면 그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는요, 다른 건물과는 다른 곳입니다. 교회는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교회는 다른 말로 성전이라고 부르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어, 어느 교회든 어느 어, 곳이든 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어, 거룩한 곳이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강하게 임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없이 바로 하나님이 없는 것은 교회가 아니라 단순한 건물밖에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바로 그곳이 교회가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어느 교회든요, 십자가가 있죠. 특별히 이 십자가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함의 상징입니다. 십자가를 보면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바로 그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내 죄를 대속해 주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다시 살아나심으로 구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바로 이 은혜의 상징이 바로 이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우리 교회의 십자가는요, 이 대속의 사건 좀 더 잘 표현하기 위해서 세 개의 십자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또한 구원받은 자의 관계, 또 구원받지 받지 못한 자들을 향한 마음을 표현한 것이 바로 이 세 개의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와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예배할 때에 우리는 언제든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 예수 십자가 부활을 믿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에서 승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세상을 향해 복음을 선파하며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요, 세상을 위한 희망인 것이죠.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먼저 예수 믿는 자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그 은혜에 그칠 뿐만 아니라 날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은혜로 우리 마음속에 채워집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가지고 이제 세상을 향해 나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며 어, 증거하는 것이죠. 어, 인생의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이 교회에 가끔 오기도 하십니다. 아니, 많이 오시죠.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교회에 왔다가 교회 안에 있는 바로 생명의 기운에 이끌려 자기도 모르게 기도하고 어, 찬양하고 예배하다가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성령께서 임하여 주시는 그 치유하는 은혜로 말미암아 그 마음속의 분노와 원망과 허무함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예전 교회에 있던 곳에서 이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한 어, 전에 한번 금요 철야 때 제가 드린 간증인 어, 예화인데요. 한 중년의 남자가 어, 금요 철야 예배에 옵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예배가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되고 나서 기도할 때에 이 중년의 남자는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다는 거예요. 나중에 예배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이 목사님이 이 중년의 남자를 부릅니다. 아니, 왜 그렇게 서럽게 우시냐고 얘기했더니 이 중년의 남자는 아주 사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만 가장 친한 친구에게 배신을 당해서 어, 사업을 다 말아먹고 실패하고 이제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어, 어, 이제는 내가 내가 이렇게 살 수 없어서 내가 이제 목숨을 끊어야겠다, 내가 죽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그 전에 발길을 가다가 교회의 찬양 소리를 듣고 그래도 내가 한번 교회에 앉아서 예배나 한번 드리고 죽자 해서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만지시고 움직여 주셔서 그의 마음에 원망하는 마음, 그 마음에 불평하는 마음, 정말 답답한 마음, 그런 마음들을 다 사라지게 하시고 사랑으로 채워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교회가, 목사님, 이 교회가 오늘 나를 살렸습니다라는 고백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교회는 세상을 살립니다. 교회는요, 사람을 살립니다. 여전히 교회는 세상의 희망입니다. 세상의 희망, 바로 언제든지 교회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한 신학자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내 평생에 어려워 교회를 찾아왔을 때에 한 번도 하나님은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교회에 계셔서 나를 만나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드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팔십사 편 십 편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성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 계신 이 주의 성전이 바로 한 날이 다른 세상의 그 어떤 즐거운 것에 보다 첫날보다 더 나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평생토록 우리 하나님 계신 이 성전에서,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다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며 또한 우리 마음속에 치유와 또 평안과 회복과 충만의 여러 가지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또 여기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교회 회복, 우리가 회복되어야 할 교회는 바로 하나님 가족으로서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다 소속, 어, 소속감이 있습니다. 소속하는 곳이 있습니다. 소속감이 있어야 안정이 되고 행복하며 어, 충만하는 것이죠. 어린아이는요, 부모에게 소속되어 있습니다. 학생은 학교에 소속되어 있죠. 또한 어, 사회인은 직장에 소속되어 있고 모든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가정에 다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소속되어 있어야만 안정감을 누리고 행복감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요, 이런 세상의 소속은요, 잠시 잠깐의 우리 간에, 우리 안에 안정감을 주고 잠시 잠깐의 편안함을 주지만은 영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요, 어린아이가 언제나 부모에게 소속되어 있는 것 같지만 조금만 크면요, 이 부모에게 반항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요새 우리 예준이가 계속 반항을 해요. 이제 조금 컸다고. <laughs> 어, 예준아, 전에는 예준아 아빠 저기 물 좀 갖다 줘, 이거 좀 해줘 하면은 네 라고 잘했는데 예전에는 싫어요, 안 해요. 어, 이렇게 소심한 반항을 해요. 여러분, 이 어린아이들도 언제까지 내 품 안에 있고 나에게 소속될 것 같지 않은데 어, 나이가 들고 시간을 흐르면 어, 이 어린아이는 부모에게 어, 소속되지 않고 떨어져 나 독립하기 마련입니다. 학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언제나 학교에 소속되어 있을 수는 없습니다. 학생의 때가 지나고 배움의 때가 다 끝나고 나면 우리는 학교를 떠나야 한다는 것이죠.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열심히 직장 생활하고 열심히 그곳에서 충성하며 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어, 이 직장은요, 어떤 환경에 따라서 그 직장에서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명예퇴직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언젠가는 내가 그 직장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절대 우리에게 잃어버리거나 빼앗기지 않는 소속이 있으니 바로 하나님 가족으로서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가족으로서의 교회. 여러분, 하나님 가족으로서의 교회는요, 세상 그 무엇에 빼앗을 수 없는 영원한 소속감입니다. 어린아이부터 태어날 때부터 유아 세례를 받음으로 인해서 시작되어서 우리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교회는요, 늘 우리 가운데 함께 있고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세상 그 무엇이 빼앗을 수 없는 영원한 바로 소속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교회라는 곳입니다. 이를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읽었던 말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육 절 말씀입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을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에 계시도다. 몸이 하나인 것처럼 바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한 소속감을 가진다는 것이죠. 한 교회의 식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식구가 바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 함께 예배드리고 아버지께 감사드리고 믿음을 나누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옛 초대 교회에는 이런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교회를 어머니로, 그리고 교우들을 내 가족처럼 느끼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또 하나님을 아버지로 생각하는 것처럼 바로 이 삶 가운데 품어주는 교회를 어머니로, 그리고 함께 믿음 생활을 하는 교우들을 내 가족처럼 느끼는 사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가장 어려울 때에 여러분은 누구를 찾으십니까? 어떤 어려운 속내를 얘기할 수 있고 죽음까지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계십니까? 흔히 가족들을 생각합니다마는 사실 우리 가족에게도 얘기할 수 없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가족에게도 얘기할 수 없는 내 속마음들이 있죠. 괜시 가족에게 얘기했다가 더욱더 공연히 얘기했다고 울고불고 더 복잡해지고 마음만 미어지는 일들도 있습니다.
어, 한 이야기입니다. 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어, 한 교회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제 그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는 사십 대 후반 남자가 있었습니다. 참 단란한 가정도 이루었어요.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어, 부러울 것이 없는 가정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십 대 후반에 어, 남편이 교회에 다닌 지 어, 이제 어, 삼, 사 개월이 다 되었는데 그만 암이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어, 췌장암이 발견되어서 이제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삼 개월 동안 어, 정말로 고통 가운데 투병을 하다가 이제 마지막 임종의 시간이 왔습니다. 마지막 임종의 시간이 왔는데 어, 눈을 감고 떠나야 하는데 이분이 너무 괴로워하는 거예요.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언가 할 말이 있는 것처럼 입술을 달싹달싹 거립니다. 어, 그런데 아무도 그것을 어떤, 어떤 것인지 어, 어, 이해를 하지 못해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무슨 한 말을 하세요? 얘기를 하세요. 가족들이 얘기합니다. 당시 이 가족에게는 중학생 딸이 있었고 고등학생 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젊은 아내가 있었습니다. 이 가족들이 동동 발만 구르는 거예요. 그때 임종 가운데 함께 있던 목사님이 이제 이 남편의 뜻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어, 얼른 손을 붙잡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염려하지 마세요. 가족들을 염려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가 어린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아내를 잘 돌볼 테니 걱정하지 말고 십자가 바라보고 편히 가세요 라고 얘기했더니 이분이 숨을 훅 쉬며 편안한 얼굴로 소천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분이요, 이제 세상을 떠나야 되는데 이 남겨진 가족들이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가면 이 내 사랑하는 딸, 아들, 그리고 아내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걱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함께 있던 그 목사님의 말을 듣고 편안히 소천하며 어, 말을 듣고 안심하며 소천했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온 교회가 정성을 다하여서 이 가족들을 도우고 장례를 치우며 또한 이 자녀들에게 매 학기 장학금까지 주어서 대학까지 잘 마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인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교회에서 여러 가지 생활 대책을 마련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중학생이었던 딸이 대학교를 마치고 취직을 하면서 이 목사님에게 감사의 편지를 보며 정말로 교회 같은 곳이 없습니다. 교회가 아니었으면 우리 가족은 살아갈 수가 없었을 거예요. 희망이 없었을 거예요. 어, 목사님 그리고 교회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라는 편지를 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가 아니면 세상에 어처, 어떻게 이렇게 죽음까지도 함께할 수 있는 곳이 어디에 있을까요?
교회는 왜 그렇게 교회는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처럼 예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맺어진 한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가족은요, 회사처럼 짐이 된다고 해서 버릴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아무리 속을 썩여도 가족은 죽을 때까지 같이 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가까운 가족이기 때문에 때로는 허물도 알고 약점도 알아요. 우리가 우리가 교회 같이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다 편하고 다 친하고 다 우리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때로는 어느 집사님을 향해서 또 어느 분을 향해 성도를 향해서 마음이 불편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종종 서운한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함께하는 믿음의 가족, 영원한 가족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이처럼 우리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소속할 수 있는 곳은 바로 교회밖에는 없다는 것이죠. 교회는 믿음의 가족이요 믿음의 안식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에 공동 번역으로 이 교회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다지도 좋을까, 이렇게도 즐거울까, 형제들 모두 모여 한데에 사는 일, 그곳은 하나님께서 복을 내린 곳, 그 복은 영생이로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모든 우리 구역 식구들, 또 모든 교회 식구들이 한데 모여 예배하며 하나님께 신앙생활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좋고 즐거운 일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영생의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사태를 말미암아서 우리 한국교회는 예배 중단이라는 초유의 사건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도 겪어보지 못한 일이었어요. 저만 해도 정말 새벽 예배를 이십 년 만에 드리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뿐만 아니라 교회의 사역들이 다 멈춰서게 되었고, 또한 모든 기관들이 멈춰서게 되었습니다. 또 다음 세대의 양육이 잘 이루어지지 못했고요, 중단되었고요. 또한 성도들의 교제마저도 다 모두 중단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어떻게든 어, 이것을 회복해보자 어, 여러 방책으로 실시간 영상 예배도 드려보고 또 드라이브 예배를 드려도 보았지만, 그래도 우리 마음에는 영적인 허전함과 갈급함은 어쩔 수 없었던 것도 사실이란 것이죠.
네, 여러분, 이제 어, 하나님의 은혜였죠. 은혜였죠. 많은 곳에서, 세상 많은 곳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아직도 힘겨, 힘겨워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또 우리 민족을 사랑하여 주셔서 어, 많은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 어, 억제되어지고 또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이제는요, 우리 교회가 예배가 회복되어야 할 때입니다. 수요일 설교를 준비하면서 회복에 관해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회복 동행함의 은혜, 회복 소생함의 은혜, 회복 합심함의 은혜, 이 모든 은혜를 온전히 누리면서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사랑하는 우리 당진교회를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돌아오는 오월 이십사일 마침 우리 교회 창립 육십육 주년이면서 전교인 총출석 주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린아이부터 모든 어르신까지 하-, 모두가 함께 영광 돌리며 교회와 예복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희망이 되는 교회, 하나님 가족을 이루는 교회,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그 교회를 회복하는 그 자리에 우리 당진성결교회 모든 성도가 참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한 목소리로 잠깐 기도하기를 소망하는데요. 어, 첫 번째, 우리 이번 주에 있을 육십육 주년 교회 창립 기념 및 또 전교인 총출석 주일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몇 달 동안 많은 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리지 못했어요. 어, 예배에 반 넘는, 우리 성도들의 반이 넘는 숫자가 함께 예배드리지 못했고요. 또 많은 사역들이 멈추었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예배 양육되지 못했습니다. 교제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회복되어야 할 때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역들을 회복되어야 할 때입니다. 육십육 년 전 바로 우리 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세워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우리 이번 주를 기대하며 많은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